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기독교 의미요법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태관 목사입니다. 그동안도 잘 지냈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창조, 경험, 태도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의미요법을 창시한 사람은 빅토르 프랭클입니다. 프랭클이 물론 정신과 의사이기도 하지만은 아우슈비츠 수용소를 위시한 여러 곳의 수용소를 거치면서 그가 깨달은 바를 의미요법이라는 것으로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의미요법이란 로고테라피라는 것인데, 로고라는 말은 로고스, 의미를 가리키고 테라피는 치료요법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미요법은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적용을 함으로 해서 그것이 여러 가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치료요법이 되어진다. 특별히 정신적인 문제를 치료할 수 있는 요법이 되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빅터 프랭클이 강조하는 세 가지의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다. 창조적 가치, 경험적 가치, 태도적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창조가 가치 있는 것이고 경험이 가치 있는 것이고 태도가 가치 있는 것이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창조가 중요하고 경험이 중요하고 태도가 중요한 것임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창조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물론 성경에서 말씀하는 창조, 바라의 의미는 좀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창조라 바라라는 것은 무에서 유의 창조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아무도 없는 가운데서 만들어내는 창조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있는 것, 재료나 원료를 가지고 상품이나 물품이나 작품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창조라는 말은 어떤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현대 사회에 있어서 이러한 그 창조 혹은 창의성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지요. 뭔가 새롭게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경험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경험이라는 것은 과거적인 것이지요. 과거에 또 내가 개인적으로 우리 공동체가 또 경험한 이것이 축적이 되어질 때에 이것이 하나의 지식이 되고 지혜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실을 잘 판단하게 되고 앞으로 미래를 또 새롭게 만들 수 있는 유익한 것이 되어지기 때문에 가치 있는 것입니다. 그 경험이라는 것은 또 같은 경험이라는 것은 없는 것입니다. 비슷한 경험은 있지만은 같은 경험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험 그 자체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의 인생 경험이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태도가 가치 있는 것임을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물론 창조도 가치 있고 경험도 가치 있지만은 현실의 삶에 있어서 어떤 의미에서 중요한 것이 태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의 상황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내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의 수준과 질과 또 방향이 결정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쉬운 예로 반컵에 물이 있을 때에 어떤 사람은 반컵에 물이 반컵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짜증을 내고 또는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어떤 사람은 반컵의 물을 보고 반컵이나 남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이 반컵의 물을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그것을 생각함으로 해서 더 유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형편, 사정, 환경이 중요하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환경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세, 마음가짐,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신앙적이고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또 적극적인 태도를 가짐으로 해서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고 그 창조의 경험들이 쌓여서 더 나은 또 개인이나 가정, 사회, 국가를 만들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삶을 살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살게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